우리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좀 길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굉장히 긴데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말씀이라는 게 위안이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 끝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더 남은 것을 내게 주소서 하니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처근이 되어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갓을 끼우고 발에 채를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으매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가로되
아버지께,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들과 함께 삭혀버린 이 아들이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게 되었으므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아, 우리가 이 시간, 어, 어, 한 설교 한 이십 분 정도, 어, 우리가 듣고 나면 일주일에 다시 이렇게 또 처음 만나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이십 분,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설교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간 보다가 그냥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차피 사랑해서 결혼할 사람이라면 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첫 만남부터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부부로 살아가는 게 뭐 앞으로 얼마나 남았을까 따지고 보면 얼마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지고 볶고 싸우고 그럴 시간 없어요. 뜨겁게 사랑하시고 뜨겁게 격려하시고 뜨겁게 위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일주일 후에 다시 만납니다. 처음부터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 말씀을 내게 주옵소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들으신다면 어, 설교를 끝까지 끝부분에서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묵직한 무언가를 어, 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늘 그렇듯이 좀 친근하지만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엄마에게는 아이들이 투정도 부리고 엄마에게 짜증도 부리고 엄마에게 퉁명스럽게도 말할 수 있지만 특별히 아버지에게는요, 아이들이 좀 조심하는 경향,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은 다가가기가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네, 그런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네, 큰 아들은 큰 아들다웠어요. 둘째 아들은 우리가 늘 그렇듯이 어딘가 이렇게 좀 장난기도 있기도 하고 불만스럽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둘째 아들에게 이런 마음이 생겼어요. 오늘은 내가 확실히 해야 되겠다. 형은 형이고 나는 나야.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지금 나이가 서른이 넘어가지고 내 장가들 나이가 되었는데 계속 이렇게 아버지가 나에 대해서 어린아이 취급하고 사사건건 간섭하고, 어차피 늙으면 아버지 재산이 다 내 거가 될 텐데, 그리고 형 거는 형 거, 내 거는 내 거 이렇게 나눠 가질 텐데, 오늘은 내가 확실하게 아버지한테 선을 내가 그어야 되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어떻게 내가 아버지한테 얘기를 할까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늘 아버지 앞에 이렇게 해가 뜨고 난 다음에 아버지 뭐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라고 문안하는 게 이게 좀 귀찮기도 해요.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아버지에게 꼭 할 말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만나러 갔습니다. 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자 안에서 오냐, 너 왔구나. 오늘도 밭에 거름도 좀 주고, 밭에 가면은 일꾼들이 있는데 일꾼들도 잘 챙겨주고, 어, 오늘도 열심히 아버지 내가 너에게 맡겨준 일들 잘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 수고가 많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 아들이, 둘째 아들이 이렇게 얘기를 또 하고 났는데 마음이 좀 찜찜한 거예요. 내가 맨날 이렇게 아버지한테 와서 이렇게 문안 인사를 드려야 되나? 이런 마음이 또 듭니다. 날씨도 더운데 아무튼 수고하거라. 예, 알겠습니다. 벌써 이 생활이 삼십 년 정도가 돼가고 장가도 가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종노릇을 내가 늘 해야 되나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안 되겠다. 내가 오늘은 꼭 말씀을 드려야지. 이렇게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상황을 좀 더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적당한 시간에 다시 아버지 집으로 왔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지금 몇 시인데 네가 여기 왔냐? 실은 오늘 아버지 앞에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야, 무슨 말인데 그렇게 뜸을 들이고 그래? 얘기해봐라. 아버지, 어차피 아버지 재산은 형과 제가 나누어 가질 텐데 저한테 미리 주세요. 아버지는 이제 벌써부터 어, 이미 이런 작은 아들의 마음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얘야, 내가 지금 너한테 네 재산 반을 너한테 내가 주어도 문제가 없겠지만 어, 내가 지금 너한테 이거 주면 너 이거 다 탕진하고 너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어. 이런 말이요, 목구멍까지 나왔는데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작은 아들은 오늘 설득이 안 된다는 걸 이 아버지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아들도 불렀어요. 그러니까 큰 아들은 큰 아들 몫으로, 작은 아들은 작은 아들 몫으로 주었습니다. 작은 아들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삼 일 동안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정리해서 나귀 안장에 다 싣고 집을 떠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그것까지 알고 있었어요.
우선 아버지를 떠나는 게 너무 좋습니다. 내가 그 늙은이를 내가 드디어 떠나다니 이제야 내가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고 나귀 한 마리 끌고 말에 올라타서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 이제 집을 나가겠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요, 슬픈 기색을 띠고 이미 다 알았다는 듯이, 그래, 잘 다녀오거라. 아들이 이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한마디 하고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요, 너무 기쁜 거예요. 가서 신나게 놀 생각만 나는 것입니다. 작은 아들이 이렇게 멀리 타국으로 가서, 오늘 본문을 보면 멀리 갔다 그랬어요. 정말 멀리. 그 왜 이렇게 멀리 갔느냐? 아버지가 보기 싫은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 아버지가 잔소리했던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밥 먹었냐? 일꾼은 챙겼냐? 아침은 일어났냐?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냐? 네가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느냐? 아, 이런 말들이 너무 귀찮은 거예요. 자기가 받을 재산 다 받아가지고, 그리고 있는 거 다 쓸어 그냥 담아가지고 그냥 먼지 한 톨 남겨놓지 않고 자기 고향을 이제 떠났습니다. 그리고 멀리 타국에 가서 더 이상 아버지가 올 수 없는 곳, 이게 먼 곳입니다. 그곳에 가서 써도 써도 부족함이 없는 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이 돈을 물 쓰듯이 다 쓰고 이렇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돈이 있으면 사람이 달라붙게 돼 있어요. 닭이 똥 싸면 똥파리 오듯이요. 돈이 있으면요, 그냥 사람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친구도 생기고 여자도 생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았어요. 이렇게 오늘 성경을 보면 허랑방탕하게 살았습니다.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세 해가 가고 다섯 해가 가고 이렇게 해가 거듭할수록 돈이요 줄어들지 않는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궤짝에서 돈을 가져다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궤짝 속에 돈을 손을 싹 집어넣으면 돈 뭉치가 탁 잡히는 거예요. 그냥 백만 원짜리 수표로요 탁 잡혀요. 그럼 가져다가 또 쓰기 시작하고. 바로 이게 자유야. 자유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야. 아버지가 더 이상 찾아올 수 없는 곳에 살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버지의 모든 잔상을 다 지우고 싶고요. 그 아침마다 들려왔던 아버지의 잔소리, 이제는 생각만 해도 그냥 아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친구들도 사귀고 돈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신나고 좋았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몇 번이 지나간지 몰라요. 야, 지난번에는 카지노에서 돈을 좀 많이 잃었는데 오늘은 내가 카지노에 가서 돈을 따야 되겠다. 그리고 뭔가 이 기술이 자기에게 늘어, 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자 속에 손을 딱 두 손을 집어넣고 돈다발을 딱 들고 오늘은 한 일억 정도 가지고 가야지 하고 이제 돈다발을 손으로 딱 집으려고 하는데요. 돈다발이 안 집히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 어디 갔지? 돈이 여기 저기 막 옮겨가는데 손에 잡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상자를 싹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돈을 다 쓰고 말았던 거예요. 이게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나옵니다. 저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 제가 먼저 읽죠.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되.
다 함께요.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아멘. 그 어마어마한 돈 다 낭비했어요. 여러분, 하룻밤에 사람이 쓸 수 있는 돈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일억이 넘습니까? 제가 어느 영화를 봤더니요, 술집에 가가지고 돈을 뿌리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천만 원짜리 열 장 뿌리면 일억이에요. 돈 쓰기 정말 쉽습니다. 백화점 가가지고요, 좋은 거 명품 몇 개 사면은요, 억대가 넘어갑니다. 이 아들이 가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돈, 여러분 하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무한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아들이 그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돈의 반을 가지고 와서 다 써버린 거예요. 그냥 몇 해 동안을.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자기에게 도움을 받았던 친구들을 찾아가기 시작해요. 야, 돈 한 백만 원만 꿔줘라. 그랬더니 친구들이요, 돈 없는 거 알잖아요. 안 꿔줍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돈이 없다는, 없다는 것을 안 친구들이 문전박대하는 거예요. 아, 나 지금 오늘 바빠. 나 오늘 친구하고 약속이 있어. 아, 내가 어제까지, 야, 네 어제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제 내가 돈 다 빌려줘 돈이 지금 하나도 없어. 이렇게 문전박대합니다. 친하게 지내며 사귀었던 여자친구들도 빈털터리가 된 이 작은 아들을 멀리하기 시작해요. 이제는 어디 가서 환영받지 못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흉년이 찾아왔어요. 돈도 없는데 어디 가서 일할 수 있는 일자리도 없는 것입니다. 이제 굶어 죽을 지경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인생 망한 겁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저 완전 교독하죠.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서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다 함께요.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아멘. 이제 다 모든 것이 없으니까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직업이 뭐냐? 이제 돼지를 키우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더럽고 가증스럽게 여기는 동물이 돼지입니다. 돼지 옆에 가면 내가 더러워져요. 거룩한 사람이 죄인이 됩니다. 그래서 돼지를 키우지도 않아요. 돼지고기는 먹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돼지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냥 인생의 바닥으로 내려갔다는 것이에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 쥐엄 열매는 그냥 사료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인생이 바닥 아래 지하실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가장 거룩한 자가 가장 더러운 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만드신 얘기거든요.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주님이 무언가를 이 바리새인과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만들어 가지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상징과 이야기들이 이 비유 속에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거룩이 타락하면 최악이 됩니다. 최선이 타락하면 차선이 되는 게 아니라 최악이 돼요. 오늘 이 작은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작은 아들에게 죽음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친구들은 떠나고 돈은 하나도 없고 자기에게 붙어 놀던 사람들도 다 등을 돌리고 흉년이 찾아오고 가난이 찾아오고 배고픔과 죽음만이 남았습니다. 그 추운 겨울날 밖에서 가마떼기를 뒤집어 쓰고 그저 눈물만 나오는 거예요. 훌쩍 훌쩍거리던 어느 날 밤, 그동안 잊었던 한 사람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한 번도 생각이 난 적이 없어요. 자기가 타국에 와가지고 한 번도 이 사람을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한 번도 이 사람이 생각이 나지 않았는데 그날 밤 모든 인생이 이제 바닥에 주저앉고 옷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친구들도 떠나가고 자신을 사랑한다고 했던 여자들도 다 떠나가고 그야말로 상거지가 되어서 그렇게 울던 추운 겨울 어느 날 밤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해요. 그리고 잊어버렸던 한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십칠 절로 십구 절 저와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다 함께요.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인생이 바닥에 떨어지니까 잊혀졌던 아버지가 생각납니다. 아버지는 엄하시고 흐트러짐이 없어서 싫어했는데 그 아버지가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 있던 일꾼들을 생각하니까 일꾼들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우리 아버지 집에 있던 일꾼들은 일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먹을 것이 많은 거예요. 아버지가 일꾼들을 대했던 그 모습이 이 아들이 생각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기쁘게 일을 하고 있는지, 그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들이 얼마나 자유로운지, 내 아버지에게는 양, 양식이 얼마나 풍족한 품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구나, 내가 아버지께 잘못했구나. 그때는 그 잔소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잔소리가 생각이 나기 시작해요. 작은 아들 눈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가슴은 주체할 수 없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으로 막 벅차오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아들이 드디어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할렐루야. 이걸 회개라 그래. 성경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대목은 바로 이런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그런데 이 아들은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우리 하늘아버지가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가면 용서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이십 절 보시죠. 이 아들이 돌아올 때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죠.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어떤 조건도 따지지 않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이게 무슨 말이죠? 작은 아들이 집을 나간 날부터 작은 아들이 돌아오는 날까지 아버지는 동구 밖에서 매일 밤낮 이 아들을 기다렸어요. 매일 밤낮. 이 아들이 나간 날부터 이 아버지는 나와서 자기 아들을 또 기다렸다가 안 오면은 들어가고 기다렸다 안 오면 들어가고, 이게 아버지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상거가 아직도 굉장히 먼데 이 아버지가 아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보면은 사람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그냥 어떤 희미한 그림자, 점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이에요. 아버지는 아들이 얼마나 더운지, 얼마나 불효자인지, 돈은 남았는지 따지지 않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상그지가 되었냐? 너의 모습이 왜 이렇게 초라하냐? 내가 너한테 주었던 돈은 다 어디 있느냐? 이거 묻지 않습니다. 그냥 행색을 딱 보니까 알겠어요. 아무것도 따지지 않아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늙은 아버지가 멀리서 가뭇가뭇 보이는 보이지도 않는 한 사람을 알아보는 거예요. 불편한 몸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이게 무슨 말이죠? 아버지에게 아들의 더러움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저와 여러분의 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랑이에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긍휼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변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돌아오면 돼요. 딱 하나예요. 돌아오라. 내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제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저한 역시 교독하죠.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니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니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작은 아들은 이제 아버지를 만나서 아버지에게 자기 죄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아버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싸우니 지금부터는 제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 아닙니다. 저는 아버지의 종입니다. 일꾼으로만 먹여만 주세요. 밥만 주세요. 그러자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요, 따지지도 않아요. 묻지도 않아요. 우리 같으면 무슨 말 하겠습니까? 야, 네가 그러고도 네, 내 아들이냐? 이 상거지가 되어서 내, 내게 돌아왔냐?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하라고 내가 내 돈 다 준 줄 알아? 우리는 아마 이런 말 한마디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아버지는 그런 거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아들이에요. 여전히 귀한 아들이에요. 그리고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잔치를 준비하라. 그리고 금가락지를 가져다가 끼웁니다. 새 옷을 입힙니다. 새로운 신발을 신깁니다. 저는 오늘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기 전에 가졌던 마음과 허랑방탕한 인생을 살고 난 이후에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집을 떠난 이유가 뭔가? 귀찮은 겁니다. 나도, 나도 스스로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었어요. 오늘날 세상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자율성입니다. 스스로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유치원에 가면서부터 배우는 게 바로 이런 자율성을 배웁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나가야 된다는 자율성이에요. 여러분, 좋은 것 같습니다. 스스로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그런데 이런 생각이 굳어지다 보면 아버지를 떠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도 이제 성인인데, 나도 이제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이게 뭘 자꾸 뭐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말아라, 이게 간섭하는 게 짜증나고 귀찮은 거예요. 내가 아직도 어린아이, 어린아이인 줄 알아? 그런데 아버지의 재산을 분배받아서 아버지를 떠나 인생을 허랑방탕하고 인생이 바닥으로 추락하고 보니까 깨달은 게 있어요. 그렇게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잔소리가 내가 허랑방탕하여 인생이 탕진하고 거지가 된 다음에 깨닫고 보니까 그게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이거 깨달은 거예요. 그동안 아버지를 오해한 거예요. 아버지는 엄하고 잔소리가 많은 나이 늙은 노, 고약한 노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난주 우리 설교로 표현한다면 이게 바로 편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들이 깨달은 게 뭐냐? 이전에 아버지가 나에게 했던 모든 것이 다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얘야, 잘 잤냐? 종들을 좀 가서 도-, 보살펴라. 밭은 좀 뭐 살펴봤냐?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게으르면 안 돼. 열심히 살아야 돼. 했던 아버지의 말 한마디, 아버지의 표정 하나, 아버지의 그 모든 아들을 향한 이야기들이 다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이 작은 아들이 깨달은 겁니다. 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도 연로하신 권사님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교회의 직분 맡은 분들이 있어요. 때때로 교인들이 시험에 들 때 연로하신 권사님들이 그 신앙의 연륜을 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저는 뭐 드-, 들어보지도 못했고 직접적으로 그 현장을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신앙생활 목회를 해오면서 그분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 분들에게 하는 말은 딱 하나예요. 어느 교회 어느 나라 누가 되었든지 간에 딱 이 말 한마디 합니다. 집사님, 조금만 참아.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시려고 이런 시련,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 거야. 조금만 참아. 조금만 견뎌, 견뎌. 그러면 놀라운 복을 주실 거야. 그러면 어떤 소리로 들릴까요? 그게 잔소리로 들려요. 그게 나의 신앙의 현주소입니다. 힘들지? 조금만 참자. 아빠 엄마도 잘 견디고 있잖아. 여러분, 그 소리가 어떤 소리로 들립니까? 사랑으로 들린다. 심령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잔소리로 들린다. 철이 안 든 겁니다. 아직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을 나가기 전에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말이요, 다 잔소리, 듣기 싫은 소리, 쓸데없는 소리. 나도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가 잘 살 수 있는데 아버지는 아, 이게 시대에 좀 뒤떨어져, 이렇게 들렸어요. 그런데 철이 들고 보니까 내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이 바닥까지 내려간 다음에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니까 그렇게 내게 하셨던 모든 말들이 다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작은 아들의 이 깨달음, 여러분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이 아주 소중한 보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탕자는 집을 떠나기 전에 아버지의 말이 귀찮아졌을 바로 그때, 그때부터가 탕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때때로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려올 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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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감흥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이미 탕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 그래, 내가 부모의 사랑을 진작 알았으면, 내가 부모의 사랑을 진작 알았다면 좋았을 것을, 그게 사랑이었는데, 여러분 그때까지 가지 마시고 오늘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알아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